안녕하세요. 외국인 강제 추방 해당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, 형사 범죄를 저질렀을 때 한국에서 범죄를 저지르면 단순한 벌금이나 처벌뿐만 아니라 체류 자격을 잃고 강제 추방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아래와 같은 경우 매우 주의해야 합니다. 벌금이 500만 원 이상일 때, 예를 들면 음주운전, 폭행, 절도 등으로 벌금이 500만 원 이상을 받게 되면 출입국 관리청에서 사법심사를 거쳐 강제 추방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집행유예나 실형을 선고받고 이 경우에는 체류 자격이 즉시 취소되면 강제 퇴거 조치가 거의 확실하게 이어집니다. 세 번째, 마약, 성범죄, 폭력 등 중대한 범죄, 초범이라도 사회적으로 위험하다고 판단될 경우 사실상 추방이 확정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꼭 기억하세요. 한국에 체류 중인 외국인은 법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. 한 번의 실수라도 벌금, 형사처벌, 그리고 강제 출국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혹시 문제가 생겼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. 사법심사 대응서, 반성문, 탄원서 등을 상황에 따라서 계획적으로 작성해야 합니다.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. 복잡한 절차와 대응을 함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